민주평화당 대변인 문정선입니다. 오늘은 감옥으로부터의 편지라는 논평입니다. 감옥으로부터 온 편지의 발신인은 엠비. 열심히 일했으며 부끄러운 적 없다는 엠비의 편지를 받고 그의 가신들이 모인 송년회는 울음바다를 이루었다고 전해집니다. 이 무슨 코미디도 멜로도 아닌 막장 상황극이란 말입니까? 인면수심에게 반성을 기대하는 건 무리입니다. 철면피에게 상식을 기대하는 것도 무리입니다. 정직이 가훈인 자에게 정직하라고 충고하는 것도 무리입니다. 적폐 중의 적폐, 누가 뭐래도 그 분야 최고는 엠비, 당신이 최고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구일 민주평화당 대변인 문정선. 한 가지 더 논평하겠습니다. 미꾸라지 한 마리가 나라를 헤집고 있다는 제목입니다. 전직 특감반원 하나가 나라를 헤집고 있습니다. 민정수석실 특감반원이란 자가 자신이 임명한 장관의 뒤까지 캐고 다녔습니다. 팔십 년대 학원 담당 정보과 형사도 이보다는 의리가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미 통제력을 상실한 청와대의 미숙함입니다. 비위와 불법이 있었다면 법에 따라 처리하면 됩니다. 청와대 전체가 미꾸라지를 상대로 논란을 키울 일이 아니란 말입니다. 역시나 문제는 청와대란 장막 뒤에 숨어 책임지지 않는 조국 민정수석입니다. 논란의 시작과 끝에 민정수석실이 있고 그 책임은 조국 수석에게 있습니다. 미꾸라지 한 마리도 통제가 안 되는 능력으로 누구를 감찰하고 누구를 검증하겠다는 말입니까? 진정 조국을 사랑한다면 민정수석 조국의 사퇴는 피할 수 없는 수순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구일 민주평화당 대변인 문정선. 감사합니다.